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네, 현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주시 금릉동 소재의 상가 건물 설명드리는데요. 예, 지금의 그림 오늘의 물건지 앞에 위치한 충주 공영주차장 되겠습니다. 주차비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오늘의 상가 이용하실 때 상가 내의 주차시설 그리고 2차선 도로 오늘의 공영주차장까지 활용하시면 주차 걱정 전혀 없는 상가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하 1층, 1, 2, 3층 그리고 옥상의 4층까지 5개 점포 현재 임대 중에 있는 월 수입 제가 표시했습니다. 보증금 4,100만원, 월 수입 200만원, 연수익 2,400만원의 상가 건축물 되겠습니다. 이곳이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개별 공시지가 기준 토지의 가격 대략 약 3억 6천만 원 정도의 가치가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건물의 가치로 잡아서 제가 오늘의 물건 소개해 드리는데, 제가 지금 이제 1층서부터 4층 옥상까지의 그림 개략적으로 보여드립니다. 그러나 지금 점포마다 내부의 그림은 제가 소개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은 오늘의 건축물 관심 있는 분께 서로 약속을 잡아서 서로 양해를 구하고 내부의 그림까지 소개하는 걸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건축물을 쭉 보시면 제가 계단을 올라가면서 한 층 한 층 보여드리는데요. 건물의 면적 제가 앞에서 표시를 해드렸고, 이렇게 화장실은 따로따로 쓸 수 있도록 구성되어져 있고, 또 화장실 내부는 남녀 구분되어져 있기 때문에 층별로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이제 3층까지 제가 올라왔는데 층별로 임대료도 약간의 차별을 좀 두었고요. 그리고 용도별로는 2층과 3층은 사무소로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지하에는 유흥시설까지 포함되어진 일반 상업시설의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실제 건축물을 보시면 약간 손을 볼 부분, 또 수리할 부분, 또 필요에 따라서는 인테리어가 필요한 부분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모두 감안해서 오늘의 거래 가격을 책정한 것이고요. 거래 가격은 서로 협의하에 결정하는 것으로 이렇게 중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옥상까지 올라왔는데요. 이제 옥상의 상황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사무소 용도의 약 10평 정도 이 부분도 현재 임대 중에 있고 나머지 그 옥상 면적 이렇게 확보되어진 그림입니다. 이제 오늘의 건축물이 처음 지을 때 옆의 건축물과 서로 이렇게 붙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현장 방문하셔서 좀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임대 상황까지도 모두 확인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어쨌든 충주 시내에서 가장 많은 유흥시설이 있고 일반 상업지역 중에서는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연수동 먹자 골목과 금릉동 연결된 부분에 오늘의 이 상업 건축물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충주 시내에서는 그런 부분에서 가장 유리한 투자 가치가 있는 건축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충주시 금릉동 일반 상업지역 근린생활시설과 유흥주점으로 되어져 있는 건축물 소개해드렸는데 아무래도 이 주변에는 충주시의 가장 많은 관공서가 모여있는 곳이고요. 점심시간 되면 아주 많은 분들이 이곳에 식당을 이용하시고 그리고 저녁이 되면 이곳에 있는 많은 일반 상업지역의 시설을 이용하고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곳에 있는 건축물이니만큼 관심 있게 오늘의 물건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 가격 참고하시고 서로 협의해서 정확한 매매 가격 이렇게 확정 짓는 것으로 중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주시 금릉동 상가 건물 매매에 관한 홍보 영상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ay back a year ago.